이제 친구네 가족 따라가지고 친구네 할머니네 갈 예정인데 까마우라는 작은 도시에 있는 뭐 그런 마을이래요 뭐 저도 안 가본 곳이라서 뭐 기대가 되기도 하고 굉장히 먼 거리라서 아침 일찍 6시 반에 어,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어, 오늘은 파도가 심하네 여기 뭐 항구에서부터 파도가 많이 치네요 어. 구성되네 그 <laughs> 이제 핫딘 도착했어요 근데 목이 말라가지고 누영미야 사탕수수 한잔 사가지고 가려고 하는데 어, 저희 다른 일행은 먼저 가버렸어요 안 기다리고 뭐, 금방 따라잡으면 되겠죠 요거 한잔씩 사고 점심 식사입니다, 점심 식사. 12시가 좀 넘었어요. 베트남 가정식. 맛있네요. 아저씨가 지금 잠깐 저기 뒤에 파인애플 사신다고 멈췄는데 길에서 해지기 전에 도착하는 것은 무리고 해지고 나서도 한참 지나야지 도착할 것 같아요. 아, 혼자 중앙거리고 있으니까 아저씨가 와서 이거 보라고 하시네. 아, 요거 다 썰어 놨구나, 미리. 모짜이 무일람. 칩, 소칩. 요거 한 개에 800원. 아 요거는 파인애플 주스인가 보다. 어, 많이 쌓아놓고 파네. 여기 뭐 파인애플이 나는 동네인가 봐요. 아저씨가 아침부터 이것저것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길 가다가 뭐 잔뜩 사셨어요. 이건 소금인가 없다 This s a l t y e a 파인애플 주스. 어, 완전 시원한데? 슬러시 같이 됐어 무슨 음껴가지고 완전 맛있겠다 이거 uh, What is this? Hi, hello. Ah. Okay, let's join. a uh. huh? huh? What? <laughs> 파인애플 과자가봐요 응, 여기서 파는 거 이거 샀어. 목 막힌다. Too thirsty. It made me too thirsty. y w h a t w a t e r Look today, coffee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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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oking. <웃음> cooking. <웃음> ah ah ah. But uh, it made by 파인애플? 이 아. 아. 이거 것도 뭐 파인애플로 만든 소스라는데 파인애플로 만든 소스 색깔이 무슨 검은색이네 거의 베트남거 l e I'm to use the high apple. You eat? You eat uh -oh. Sugar, apple. Come on, home. Come on. Sweet? Very sweet and uh -huh. again. Yeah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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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h, okay, okay. have mm. one. Mm. 저는 이걸 그냥 먹는데, 이 친구들은 소금 같은 거를 찍어 먹더라고요. 그냥 먹으면 달달하니 맛있는데, 소금 찍어 먹으면 더 맛있나 봐요. 어, 아, <재� disciple> 아 냥냥랭 파스타 파스타 야야야 아 땡큐 땡큐 갑자기 이 노래가 다 왔어요. 완전 어둠 여기 가루등도 하나도 없고, 여기 옆엔 강인데 어두워서안 보이네. 가는 길마다 집집마다 이제 지인들 뭐지척들이 있어가지고 인사하면서 가고 있어요. 음, 야, ㅋ 런 조그만 배 같은 거 타고 여기 왔다 갔다 한대요. 이렇게 일자로 강이 쭉 있어가지고 자, ㅋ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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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 1 2 시간 앉아 있는 것도 피곤하네 응. 운전하는 것도 물론 당연히 힘들겠지만 어 힘들었어 꽝이 수고했네요. 음. 침대에 계신 분이 아저씨의 어머님이고 여기 여동생 옆에 있는 할머니가 이 어머니의 어머님이세요. 그러니까 할머니들끼리 만나신 거예요 지금. 침대에 계신 할머니 나이가 90이 넘으셨고 여기 엄마 쪽 할머님은 70대 후반이시래요. 이렇게 가족의 상봉입니다. 나 아, 이름 모르시는구나. 참. 네. 예. <웃음> 아, <웃음> 집이 엄청 크네요. 엄청 커. 음. 완전 대가족이 사나봐요 여기 주방인가 보다. 여기 음. 신기하고만 이렇게 시골집엔 처음 들어와 봐요. 뭐 어쩌다 보니까 친구들 따라와 가지고 어 까마우라는 굉장히 시골이에요. 여기가 그러니까. 말하자면 한국의 뭐 땅끝마을 해남 있잖아요. 보름 포지션에 있는 위치거든요. 여기 극점이 있어요. 동산 같은 거. 여기가 베트남에서 뭐 가장 남쪽이다. 뭐, 뭐 그랬나? 아무튼 그럴 거예요. 남쪽인지 서쪽인지 헷갈리는데 아무튼 극점이 있는 굉장히 시골인데 그 안에서도 굉장히 안으로 깊게 들어와가지고 완전 진짜 시골에 와가지고 하루 자게 됐네요. 네. 뭐 저녁도 먹고, 그다 뭐 밖에 나가지 있으면 나가서 뭐 호경도 해보고, 근데 뭐 불빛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뭘볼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오늘 밤에는. 뭐 내일 아침에 안 되면 나가서 뭘 보든지. 일단 저녁 준비 기다리고 있네요. 지금. 여기는 생선 구워 먹는다고 저기 지금 생선 큰거세 마리 있거든요. 저거 굽는 준비하고 있고, 뭐 주방 안쪽이랑 저집 안에서는 아주머니들이 뭐 음식 준비하고 오시고 계세요. 야채 따듬고, 뭐 이것저것 오우야, 크다 커. 한 50cm 정도 되겠는데, 얘네가 민물생선이라고 하네요. 넓적하게 생긴 거 있잖아요. 얘네가 이 지역의 특산품, 그런 생선이래요. 이놈이 밥을 못먹고있어 얘가 그 밥을 뒤적뒤적 하고 있길래 배고프니? 라고 물어보려고 왔더니 <laughs> 생선 살을 바르고 있어요 이게 뭐 뭐하는거 같으세요? 음, 전 맞췄거든요 네, 할머니 식사 준비 까시 발라드리는거네 음. 친절하고만 아주 밥먹고싶 <laughs> 할머니 편하게 드시라고, 가시다 하나씩 다 바르고 있어요. 한 20분 걸리겠네. 새우 다듬고 계세요. 아주머니들이 음, 쬐끄만 새우 뭐, 소스에 쓰시려는 건가? 아무튼 여기 이렇게 저녁 준비가 되고 있어요. 밖에서 굽는 생선 다 되면은 뭐 저녁 식사를 하는 것 같아요. 어, 반찬은 온리 생선 개들이 아주 편안해 보이네요 고기 구워지는 냄새 맡으면서 자고 있어요 응. 역시 시골이라 그런지 어, 개,코,도마뱀이 많은 것 같아요 뭐 도시에도 많은데 아파트에도 많고 응. 여긴 어김없이 역시 많아요 벽 곳곳에 붙어 있어 얘 예, 지금 힘들대요 <laughs> 지쳤어 지쳤어 음, 근데 신기한건 그 생선 BBQ를 하는데 생선을 끓이고 있어요 어, 여기분들 정말 생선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어, 생선이 식사의 한80% 되는 것 같아요 음. 같이 좀 생활해본 결과 요쪽 어, 사람들은 생선을 참 좋아한다는거 음? half an hour 아 uh, 비리고 some place some other place 아. 오빠도. 오케이, 오케이. 네, 집에서 저녁 준비되는 동안에 저희는 잠깐 나가서 새우 잡는 거 구경하려고 하거든요. 탄 친척 형이 이 밤에 새우 그물을건지러 하셨다고 하셔 가지고. 어, 여기 근처에 구경하러 잠깐 가고 있어요, 저희도. 지금 건지시 같은데 미지각. 어머. 음, 음. 어. 어. 짧은 세나야뭐한번 잡은네 한 바가지. 오. 다늘 뭐, 집에 가져가서 뭐 삶아서 먹는 건가? 아무튼 어 많이 잡으셨네. 집으로 갑니다 다시. 자 이제 동네 마실은 잘 갔다왔고, 어 저녁만 먹으면 되겠네요. 음 거의 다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. 음잘 갔다왔어.